이런 분들은 집안에 식물이 있다면 외부로 치워주세요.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화분 한두 개 정도는 있으시죠? 요즘에는 집들이를 하거나 이사를 할 때 화분을 선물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푸릇푸릇한 식물들이 집안 분위기를 싱그럽게 만들고 공기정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물 키우시는 분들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집에서 식물 키우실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에서 화분을 당장 치워야 되는 분들과 집안에 두면 안 되는 식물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꼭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이런 사람 화분 당장 치워라 라는 썸네일을 보시고 영상 클릭하신 분들, 아니 공기정화도 되고 푸릇푸릇 보고 있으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식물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안 좋은 이유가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식물 한두 개 정도는 집안의 생기를 가져다주고 인테리어적인 측면에서도 쾌적하고 안락한 분위기를 만들어서 가족들의 심리적인 안정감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화분을 놓아두면 직장운, 사업운, 재물운이 상승하는데 좋은 생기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집안에서 식물이나 나무를 키우면 안 좋은 분들도 있습니다. 집안의 평수에 비해 너무 많은 식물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들의 기운이 식물에게 빼앗겨서 건강운과 재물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요. 잎이 뾰족뾰족한 식물이 많은 경우에는 상충살을 일으켜서 가족들 간 다툼이 일어나거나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기도 하기 때문에 특히 이런 분은 식물을 키우는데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식물을 키우는데 주의하셔야 할 분들은 본명궁이 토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식물이나 나무는 목의 기운이라서 이 목의 기운이 토의 기운을 목극토하는 현상이므로 토의 기운인 사람이 집안에 화초나 식물, 나무 등을 두게 되면 극함을 받게 되어 건강운과 재물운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집안에서 식물을 키우고 계신다면 집의 내부가 아닌 외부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택이라면 마당이나 현관 밖으로 이동해서 키우시고요. 아파트나 빌라라면 발코니로 식물을 이동해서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본명궁이 수이거나 화인 사람들은 수극화하는 현상을 목의 기운이 중간에서 딱 설기시켜 주어서 서로 생하는 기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건강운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 본명궁 금인분들도 집안에 식물을 가까이 하면 식물의 목기운을 극하면서 재물운을 가져오는데 좋은 기운이라서 하시는 사업이나 일의 목표를 달성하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내 사주가 목화, 토금수, 오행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사주에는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 결정되어서 바꿀 수 없는 선천사주인 사주팔자가 있고요. 태어난 직후 주어지는 후천사주인 본명궁이 있는데 모두 음양오행의 유형을 분석하여 풀어볼 수 있으며 이러한 음양오행이 순행하느냐 역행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순리적으로 평안해질 수도 있고 극함을 받아서 하는 일마다 꼬이고 막혀서 힘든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오행은 후천사주인 본명궁으로 분석한 유형이니 잘 보시고 내 삶을 개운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출생 연도와 띠별로 정리된 이 표를 보시면 나의 오행을 찾아서 내가 식물의 목기운과 생하는지 극하는지를 잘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표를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태어난 연도와 띠로 찾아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1960년생이면서 쥐띠인 분은 연도에 1960을 찾고 띠의 경자를 찾으면 되는데 혹시 1960년에 태어났는데 저는 돼지띠예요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분은 1960년도 입춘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이라서 돼지띠가 된 겁니다. 나의 정확한 나이와 띠는 입춘일을 기준으로 하는데 입춘일은 태어나는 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양력을 기준으로 하여 2월 3일에서 5일 사이에 입춘일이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 집안에 두면 안 되는 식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죽은 식물 뿌리입니다. 식물을 많이 키우다 보면 화분 개수도 많아지고 말라 비틀어지기도 하고 시들어 죽기도 합니다. 그러고는 이런 화분들을 다음에 써야지 하고 그냥 뿌리채 딱 둬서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양택풍수에서는 이런 죽은 나무나 식물의 뿌리는 음의 기운으로 봅니다. 식물이든 동물이든 살아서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을 때 양의 기운을 뿜어내는데요. 말라 죽어버린 식물의 뿌리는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에게 음의 기운이 싹 스며들어서 재물운, 건강운, 명예운 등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뽑아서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화분이나 흙은 다음에 다른 식물을 심어서 쓰셔도 되지만 죽은 나무 뿌리는 꼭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보다 키가 큰 식물입니다. 가족들 중에 키가 가장 작은 막둥이의 키보다 큰 식물이 집안에 있다면 식물의 기운에 사람의 기가 눌려서 기운을 식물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따라서 키 큰 식물은 발코니로 옮겨주시거나 집 밖으로 이동시켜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넝쿨 식물입니다. 간혹 집안에 넝쿨 식물을 기르면서 특히 딱 천장에 매달거나 위쪽에 둬서 넝쿨이 아래로 쭉 내려가게 키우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건 양의 기운이 바닥으로 하강하며 땅속으로 음을 향해 내려가기 때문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식물의 잎들이 생기를 받아 위로 쭉쭉 뻗어 올라가야 가족들의 운도 쭉쭉 뻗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집안에 넝쿨 식물이 있다면 화분을 아래에 두시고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줄을 매달아서 식물이 위를 향해 줄을 감고 뻗어 올라갈 수 있도록 하거나 바닥에 두어 옆으로 뻗도록 방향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숯입니다. 숯이 공기정화도 되고 습기도 제거해준다고 해서 집안에 숯을 두시는 분들 많은데요. 숯 자체는 음기가 강한 물건으로 단독으로 그냥 두면 죽은 나무를 두는 것과 같습니다. 일이 잘 안 풀리고 사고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따라서 숯을 두신다면 다른 장식품들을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서 음의 기운을 없애고 숯의 정화 효과도 얻을 수 있도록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식물이나 나무를 키우면 좋지 않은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요즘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집안에서 식물을 많이 키우시는데 모든 것이 그렇듯이 과유불급은 좋지 않습니다. 너무 과하면 집안의 좋은 기운을 가족이 아닌 식물이 다 흡수하게 되는 주객전도가 될 수 있으니 이 점 항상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이쁘게 식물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희망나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